정말 챗봇이 잘 된 사례가 하나라도 있으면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정말 크게 후하게 사례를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인공지능 챗봇 사례를 계속 찾고 있고요. 성공 사례를. 근데 찾지 못하는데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 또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 강의를 듣고 나더니 왜 이렇게 챗봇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laughs> 불만스럽게. 그래서 어 그래? 어, 미국의 레모네이드라는 보험사가 챗봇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챗봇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냐. 그래서 제가 어 그래? 그럼 우리 한번 같이 레모네이드의 그 보험사 챗봇을 한번 같이 체크해보자 해서 같이 케이티엑스 타고 가는 과정에서 레모네이드사의 챗봇을 열어봤습니다. 열어봤더니요. 그것은 대화형 챗봇이 아니고 그냥 객관식 문제 풀듯이 나이가 몇 살이고 어디 살고 이런 걸 체크 체크 마우스로 체크하고 입력하는 그냥 입력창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많은 회사의 임원분들이 자기가 써보지도 않고 어디서 들은 얘기를 가지고 자꾸 뭐가 된다 안 된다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챗봇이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려면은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일매일 또는 잘 사용하는 챗봇이 정말 있는지를 저한테 꼭 알려주시고요. 에이아이 회사가 아닌 다음에야 그런 인공지능 챗봇을 경쟁사가 잘 개발하고 나면 그때 가서 개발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또 인공지능 챗봇은 지금 개발할 기술이 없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교수님은 저 음성이나 아니면 챗봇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 보통 인공지능 학자들은 자기 분야에 굉장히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교수님은 그 인공지능이 사람에 접근하는 것도 굉장히 그 말도 안 된다, 이런, 이런 식의 표현을 가끔 하셨어요. 그게 이제 왜 어려운 거에 대한 부분이 사실 궁금하기도 좀 하고, 교수님 거기에다 이제 확 못을 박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렇게. 어, 한번 그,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이야기를 좀 해보시죠.
아, 네, 최 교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인공지능을 대학 일, 이 학년 때부터 하고 싶어 했거든요. 천구백팔십칠 년, 팔십팔 년. 저도 제가 갖고 있던 인공지능의 관념이 지금 많은 분들이 갖고 있었던 관념과 비슷하죠. 사람 같은 어떤 뭐 로봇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저도 그랬어요. 누구나 그런 유아기를 겪습니다. 잘 모르는 겪고요. 회계 원리 첫 수업을 들어가면요. 선생님들이 아주 얼굴을 심각하게 하면서 회계 원리에 대해서 가르쳐 주거든요. 회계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회계라는 것의 정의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회계에 대한 접근이 천지 차이가 됩니다. 회계를 그냥 장부를 기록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빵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차변과 대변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오십 점 되는 거고요. 회계라 하면 뭐 어떤 회사의 어떤 재무 상태를 의사결정자에게 요약해서 보고하기 위한 활동이다. 이런 정도 되면 한 구십 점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세상의 학문이나 이런 접근 방법은 정확한 접근 방법과 정의가 있고 거기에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공지능도 그런 어떤 struggling을 해온 학문이에요. 근데 그것이 언제쯤부터 정리가 되냐면 천구백구십오 년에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human-like한 에이아이를 만든다라는 개념을 인공지능 학자들은 거의 다 버리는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에요. 그걸 모르면 할 수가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제가 늘 그거를 수백 번, 수천 번 강의를 하는 거고요. 그 러셀과 노빅의 에이아이 A Modern Approach라는 책이 나오면서 그 textbook이 나오면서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rational action 관점의 접근이 시작이 되고 그 교과서가 오늘 현재까지도 이십오 년간 전 세계 에이아이 top school에서 쓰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엠아이티나 카네기 멜론, 스탠포드. 그, 어, 러셀과 노베, 노빅의 책은, 어, 스탠포드 출신들이 쓴 책이라서 카네기 멜론이나 엠아이티에서는 그 책을 안 쓰고 싶은 마음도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예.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카네기 멜론 postdoc을 갔는데 그 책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왔는데 일 년 만에 카네기 멜론의 컴퓨터 사이언스 에이아이 과목의 textbook이 다 러셀과 노빅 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어, 좋은 책은 바로 top school에서 자존심을 버리고 다 바꾸게 되죠. 옛날에는 엠아이티는 윈스턴 책이 있었고 뭐 카네기 멜론은 없었어요. 그 교과서가. 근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다 바뀐 거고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사람 비슷한 걸 만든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미 에이아이 학자들 사이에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깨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스탠포드의 어떤 교수가 에이아이를 그렇게 설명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엠아이티에도 그런 교수가 없습니다. 카네기 멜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사람인 걸로 이렇게 자꾸 설명하는 뭐 카이스트의 정재승 교수나 김대식 교수 같은 분들은 에이아이를 잘 모르는 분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그런 어떤 잘 에이아이의 정통 학문에서 트레이닝이 안 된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단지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는 그냥 할 수 없고요. 유발 하라리 같은 사람도 뭐 역사학자에 불과하고, 손정의 씨도 그냥 스티브 잡스 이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상당히 어려운 게 훌륭한 분들이 많이 실수를 해요. 예, 왜냐면 새로운 학문이기 때문에. 그렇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본이 안 된 사람이 프로덕트를 만들면 프로덕트가 성공을 할까요? 아까 회계학을 잘 모르는 사람이 회계에 관련된 어떤 걸 하면은 뭐 회계의 정의도 모르는 사람이 회계에 관련된 어떤 일을 하기가 어렵죠. 어, 세상은 굉장히 간단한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페퍼가 나왔을 때 제가 페퍼가 망할 거라고 이미 이천십사 년 팔월에 제가 얘기를 하-, 했죠.
예.
페퍼는 이천십오 년 가을에 나왔지만 이미 나오기 일 년 전에 페퍼는 망할 것이다. 그 논거는 뭐냐면 페퍼가 human-like 에이아이 approach를 쓰고 있다. 그거 하나였어요. 그리고 엠아이티의 지보가 이천십사 년 팔월 당시에 크라우드 펀딩을 하고 있었거든요. 엠아이티 하면 최고의 학교지만 그 지보라는 로봇을 봤을 때 얘도 human-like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고 엠아이티의 지보도 실패를 했죠. 그래서 거기다 소피아라는 로봇은 더더욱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뭐 마음이 아프지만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우리은행도 강의가 끊겼어요. 한 삼 년 전에. 왜 끊겼냐면 우리은행이 위비톡을 출시했잖아요. 위비톡. 카카오톡 같은 카카오톡 메신저를 출시했어요. 제가 많은 임원들이 있는 자리에서 어, 정말 잘하셨다. 정말 야심찬 일이다. 우리은행이 정말 카카오톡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메신저를 만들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야심을 가지신 건 좋은데 실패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은행이 위비톡을 만든 건 좋지만 성공할 수는 없죠. 그런 것들은 말씀을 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저도 뭐 사업을 두 개나 만들어서 하지만 사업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참 실패할 거라고 얘기하는 게 참 미안한데 실패할 부-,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미리 드려서 방향을 바꾸시기를 바라는 거고요. 인공지능 스피커와 관련돼서는 음성 인식 기술에 대해서는 저는 발전하고 있는 걸 당연히 인정을 하죠. 그래서 아까 시리가 이천십일 년에 음성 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간단한 뭐 음악 틀어줘, 날씨가 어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안 되는 게 뭐냐면 대화를 처리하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한 사람의 그냥 말을, 명령을 알아듣는 걸 대화라고 하지 않죠. 두 번, 세 번 계속 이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대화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음성 인식 기술이 발전하고 문장을 읽어주는 기술, 문장을 읽은 거를 이해하는 기술, 이런 것들은 음성 인식 기술의 발전으로 성공을 했는데 대화를 이해하고 대화를 생성하는 기술이 지금 아직 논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대화를 생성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가 지니고 있는 목적 함수를 명확하게 하는 분야가 나타날 경우 그 분야는 나올 것이다. 예를 들면 제가 예스이십사의 사외이사 한 적이 있는데 예스이십사의 챗봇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화를 할 게 아니라 예스이십사 챗봇에 뭐라고 한마디 하면 예스이십사는 그냥 바보처럼 책 하나를 추천하는 거예요. 모든 대화에 대해서. 우리 어렸을 때 동네마다 바보가 있었잖아요. 기억하시죠? 동네마다. 우리가 바보가 가끔 이렇게 학교 놀러 오고 막 길에서 만나면 어, 바보랑 막 얘기하고 그래요. 그죠? 예, 기억나시죠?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챗봇은 바보죠. 그럼 바보한테 자꾸 대화를 하면 그건 그냥 자기도 바보가 되는 거고요. 바보라는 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동네 바보 만나면 어떻습니까? 옛날에. 어, 동네 이상한 루머 같은 거 많이 알려줘요. 저기서 무슨 일이 있었다. 뭐. 그래서 예스이십사가 만약 지금 챗봇을 만들려면 고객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거기에 예스이십사의 목적은 뭡니까? 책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 야 오늘 너무 피곤해 하면은 거기 가려면 책을 하나 또 추천하고.
야, 오늘 너무 기분 좋아. 그럼 거기에 어떤 책을 하나 추천하고. 이런 바보 같은 챗봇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예스이십사의 책의 매출을 높이는 목적 함수를 최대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어떠한 형태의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 계속 저희한테 지금 질문을 하시는 그 선생님, 메디컬 스탠다드의 안현순, 혹시 지금 자리에 계신가요? 마이크를 열고 직접 질문을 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이경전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그 지난 이월 달인가 코엑스에서 강의 잘 들었고요.
아, 예.
네, 그날도 우리나라 의료 인공지능 회사들 잘 만든다고 칭찬하셨잖아요. 뭐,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뷰노나 루닛, 뭐 제이엘케이, 예, 잘 하는데 이제 저희는 의료 에이아이를 실제로 이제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볼 때 현재 의료 에이아이가 이제 비투비 병원 쪽에 아직 활성화가 안 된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보험 수가가 아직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현장에서 뭐 대학병원은 모르겠는데 에스엠비급에서 뭐 중소형 병원이나 뭐 건강검진센터 이런 쪽에서는 의료 에이아이를 사실 적용하려고 하더라도 일단 비용에 대한 문제가 좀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뷰노 대표랑 잠깐 통화해 보니까 그 에이아이 모델을 이제 그건 잘 만드는데 그것을 실제로 그 inferencing 하는데 되게 고급 스펙을 갖춘 이제 지피유 서버를 활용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은 이제 좀 그 에이아이 대중화 면에서 맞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는 PACS 업체이기 때문에 저희는 에이아이 의료기기, 그러니까 inferencing 하는 이제 기기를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린 게 그거거든요. 저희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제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영어로 뭐 SaMD라고 하거든요. PACS도 SaMD가 되고 에이아이 의료기기도 저희가 이제 SaMD로 개발할 건데, 개발할 때 저희가 소프트웨어 기반을 일단 범용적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뷰노가 개발한 뭐 에이아이 모델, 뭐 루닛이 개발한 에이아이 모델 전부 다 수용할 수 있는 범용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려고 하는데, 궁금한 게 그 국가에서 왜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것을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의 차이가 뭔지, 그거, 그게 이제 궁금해서 저희가 어떻게 개발 전략을 짜면 좋을지 해서 지금 사실 이제 자문 좀 구하려고 질문 드렸습니다.
예, 안현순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시고 저보다 더 전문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말씀드릴 내용은 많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혹시 이제 의견을 나눈다면, 제가 아까 상 받은 게 제조에다 했잖아요. 프론텍. 제조는 돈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수아랩이라는 회사가 작년에 코그넥스에 이천억에 팔았잖아요.
그렇죠. 네네.
너무 똑똑하게 파신 거예요. 예, 수아랩 대표 정말 축하드리고요. 뭐냐면 제가 프론텍이라는 회사랑 개발했던 에이아이를 다른 회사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 용역 사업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의료는 다르다는 거예요. 저는 루닛보다는 뷰노를 좋아하는데 왜 뷰노를 왜 좋아하냐면 뷰노가 아산병원이랑 손가락 엑스레이를 통해서 예, 본 에이지, 골연령 판독 에이아이를 개발했잖아요.
본 에이지. 예. 음.
저는 뷰노랑 얘기해 본 적도 없어요. 그냥 정규환 대표 강의 두 번 제가 부탁해서 이렇게 다른 행사에서 어 얘기했고 뷰노 대표가 누구신지도 몰라요, 저는. 근데 그냥 저는 뷰노를 제가 아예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정의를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뷰노는 어떤 회사냐면 결국 병원과 같이 협업을 해서 병원의 데이터를 가지고 에이아이 모델을 성공적으로 만들어서 그 병원에 일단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그걸 특허화하고 그걸 상품화한 다음에 그거를 다른 병원에 파는 모델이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어요.
네.
그래서 뷰노는 굉장히 재밌는 모델이 병원이 데이터의 공급자이자 사업자가 되고 같은 공동사업자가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른 병원에 다시 파는, 그러면 그런 걸 보는 다른 병원들은 뷰노한테 가서 또 자기네 데이터를 주면서 같이 사업을 하자라고 계속 달려들 것이다. 그런 형태로 해서 뷰노는 플랫폼이 될 것이다라고 이해를 했고, 그래서 저는 어떤 암이나 이런 분야 한 분야에 집중하는 룬릿보다는 될 수 있는, 특히 영상인식. 솔직히 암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너무 자꾸 멋진 이상을 찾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완전 자율주행을 꼭 해야 되고 사람처럼 대화를 해야 되고 암을 해결해야 되고 이런 거는 저는 좀 허황되다고 보는 거예요.
음.
뷰노 얼마나 확실합니까?
음. 네.
손가락 뼈 나이를 엑스레이로 막 하겠다는데 그리고 그 기술은 뭡니까? 지금 제일 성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convolution neural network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장 잘 되는 기술 가지고 병원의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을 구축해서 다른 병원에 팔겠다는 모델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비즈니스 모델 관점에서 뷰노가 우수하다고 판단을 했고요. 근데 실제로 지금 헬스 분야에서 방금 말씀하신 수가 문제나 이런 것들은 제가 그쪽 사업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런 것이고, 아까 이제 정부의 어떠한 결단을 촉구하는 것은 지금 사실 의료 분야에서 규제는 의사분들이 원하지 않는 면도 있죠. 그 의사협회는 지금 정부와 굉장히 정반대의 입장을 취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의사들을 설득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굳게 믿습니다. 의료에 만약 원격 의료나 비대면 의료가 활성화되면 의사분들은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한국경제에 쓴 칼럼이 자동화와 연결이 일자리를 만든다는 칼럼을 굳이 쓴 이유도 의사분들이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료야말로 철저히 오프라인이 필요한 비즈니스잖아요. <laughs> 결국은. 결국은 만나서 수술을 하든지 결국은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랑 상당히 비슷하다는 거예요.
음.
공인중개사가 인터넷이 발전했을 때 직업을 잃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공인중개사가 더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 때문에. 왜냐하면 부동산 정보가 훨씬 더 쉽게 노출되고 있어요. 고객들한테. 고객들이 굉장히 욕망이 많아진 거죠. 부동산에 대한 욕망이.
네.
옛날에는 부동산 잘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발품을 팔아라 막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근데 이제 발품을 팔지 않고도 어, 많은 부동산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 그래서 욕망이 늘어났고 훨씬 거래가 늘어난 것입니다. 근데 거래를 할 때는 결국 공인중개사랑 같이 하는 게 좋은 거죠.
예, 제가 드렸던 말씀은 저희 같은 이제 회사가, 그러니까 뷰노가 플랫폼 회사가 아니고요. 의료 쪽에는 이제 의료 장비에서 나온 영상이 소스이기 때문에 팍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의료 영상에 대한 저장과 어떤 그런 판독을 위한 시스템이거든요. 그, 그래서 저희 팍스가 바로 이제 그 플랫폼이 될 것이고요.
예.
어, 예,
아, 뭐 모든 회사가 다 플랫폼 하신다니까는 이해는 하고요.
예, 예.
그 여러 의미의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저는 뷰노의 대표를 아직 만난 적은 없지만 만약 만난다면 그 회사는 그런 식으로 하실 거 아닙니까? 여쭤보고 싶고 그런 방향으로 밀고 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안현수 대표님도 또 다른 플랫폼이 있으신 거죠.
네네네.
뭐 그 부분에서도 좀 할 얘기는 굉장히 많아요.
예, 플랫폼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많은 제조회사들이 저한테 연락이 와요.
네, 예.
에이아이로 품질 관리할 수 있느냐. 아까 제가 프론텍이랑 그 상을 받기 전부터 연락이 많이 왔어요. 뭐, 뭐 쉽게 얘기하면 수화랩이 못하면 저희한테 연락이 많이 왔어요. 에스케이에서도 연락이 오고 수화랩이 이걸 못하고 있는데 교수님은 할 수 있나요? 이런 연락이 많이 왔는데요. 의료가 오히려 쉬운 게 제조는 일단 카메라로 하는 일 안 하는 회사가 대부분이에요. 카메라가 아예 없어요. 사람 눈으로 일단 먼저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운이 좋게 프론텍이라는 회사를 성공한 거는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프론텍은 카메라로 이미 하고 있었는데 convolution neural net를 쓰진 않고 아주 간단한 카메라에 의한 품질 관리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엄청 금방 들어온 거예요. 프로젝트 할 때. 또 사실 지금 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조도 인공지능 들어가려면 일단 카메라부터 먼저 컨설팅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시장이 되게 넓다는 겁니다. 카메라 컨설팅 해주고 거기서 데이터가 나오고 나서 그 데이터 가지고 품질 관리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미리 만들 수 있는 분야가 아니에요. 제조도. 공장에는 품질관리 인공지능을 위한 데이터는 현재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프론텍이라는 회사처럼 아주 스마트 팩토리에 열심히 하는 회사들만 그런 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런 회사가 에이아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시장을 발견하는 방법은 어떤 공장에 일단 카메라부터 있는지를 보는 게 좋고요. 근데 의료가 카메라가 미리 많이 돼 있었다면 그런 면에서 의료가 훨씬 더, 제가 그 이거를 정확하게 절감한 게 일주일도 안 된 얘기예요. 그래서 의료 시장이 오히려 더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뷰노가 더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아까 제조와 의료 관점에서는 사람 데이터이기 때문에 훨씬 더 플랫폼이 가능하다. 제조는 어렵다. 그렇게 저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따로 좀, 따로 다시 좀 말씀드릴게요. 예.
안 대표님은 저랑은 만나요.
또.
왜냐하면 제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